SoondSoondaeTube. 미레 노래 미미미 렐렐레 미미미미 내 노래 미미미 솔파미레도. 잠시만요. 나가주시겠어요, 사장님. 무신고.
어, 십이 개월부터 먹을 수 있어. 십이 개월부터 먹을 수 있어.
음,
그러지 마시고요. 아, 가위 갖고 와.
좀 따서 주세요.
짜잔. 됐어. 나 말고. 자. 흘린다, 흘린다. 물이야, 젤리야? 쭉. 어, 너도 먹고 싶지? 알았어, 너도 줄게. 자. 어때? 물이야, 젤리야?
물, 자두맛.
음, 자두맛. 자, 먹어보자. 너도 먹을 수 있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이 어때? 에이, 세월 흘러나왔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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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안 되고. 먹을 수 있겠어? 응. 에이, 봐봐. 막 나오잖아. 응, 엄마가 줄게. 옳지. 맛있죠, 맛있죠?
어우,
잘 먹네.
어우, 고기 너무 탁해. 어, 너무
잠깐만, 잠깐만.
어우,
잠깐, 잠깐, 잠깐. 아, 그렇게 하면 다 나오잖아. 에이, 다 흐르잖아.
어우, 너무,
그거 왜 집어넣어? 다 먹은 거 넣지 말고. 맛있네. 응, 달달하게. 자두맛으로. 음, 맛있죠, 맛있죠. 또 먹고 싶어?
어, 고기 왜 이렇게?
응. 다시 넣을 거야? 어, 쇽. 이것도 넣어. 쇽. 쇽. 응, 쇽.
너 없어지라고.
쇽. 아이고, 잘했어요.
아, 저기
우와, 잘 뽑네. 우와, 넣었다 뺐다 잘하네. 이제 하루에 하나씩 먹자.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잉. 슉. 슉. 집어넣어야지. 집어넣어, 집어넣어. 옳지. 쏙. 아이고, 잘했어요. 굿잡. 우와, 두 개나 뺐어. 하루에 하나씩 먹자.
헐.
그래 움직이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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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세요. 그만. 뿅.
아!
집어넣어. 자, 제자리에 쏙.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자, 넣어주세요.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그렇지. 하루에 하나씩. 모두 모두 제자리. 쇽쇽쇽, 쇽쇽쇽. 얼른 그만. 쇽쇽쇽. 주세요. 주세요. 얼른 줘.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주세요. 요거, 요거 주세요. 집어넣어. 옳지. 주세요. 주세요. 옳지. 쇽, 쇽, 쇽. 옳지. 잘했어요. 안녕.
SoondSoondaeTube.